영탁, 92세 팬이 보낸 비밀 편지를 1만 관중 앞에서 공개. 방송에 내보내기엔 너무 감동적이다. 모두의 마음을 울린 사연은? 영탁, 콘서트 중 노년 팬 편지에 결국 눈물. 사람 마음 움직이는 진심의 힘 재조명. 안녕하세요. 스타의 숨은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견해와 돋보기입니다. 인공지능과 메타버스의 시대, 모든 것이 가상과 속도로 대체되는 21세기에도 결코 변하지 않는 가치가 있습니다. 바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심입니다. 최근 국민사위, 트로트계의 올라운더로 불리는 가수 영탁이 자신의 콘서트 현장에서 한 노년 팬이 보낸 친필 편지를 읽다 끝내 눈물을 보였다는 소식이 전해져 각박한 우리 사회에 따뜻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팬들 앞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를 울린 편지 한 통, 과연 그 안에는 어떤 인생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시간을 초월한 팬과 스타의 아름다운 교감, 그 감동적인 순간의 전말과 시대적 의미까지 역대급 심층 분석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15년의 담금질, 국민 가수 영탁이 되기까지의 감동서사. 가수 영탁의 성공 스토리는 이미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인간 극장입니다. 2005년 발라드 곡 사랑한다로 데뷔한 그는 이후 R&B 그룹 타키온의 멤버로 또 화요비 등 유명 가수의 가이드 보컬과 보컬 강사로 활동하며 15년이라는 긴 세월을 묵묵히 버텨냈습니다. 수없이 많은 오디션에서 낙방하고 목소리는 좋지만 개성이 부족하다는 냉정한 평가를 들으면서도 그는 단 한 번도 음악의 꿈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 길고 어두웠던 시간은 그의 음악의 깊이와 진정성이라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을 더해주는 담금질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TV조선 별표 별표 내일은 미스터트롯 별표 별표를 만납니다. 최종 시청률 35.7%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운 이 국민적 프로그램에서 그는 매 무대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첫 무대에서 나훈아의 사내를 불러 올하트를 받으며 가능성을 입증했고 그의 인생곡이 된 별표 별표 막걸리 한 잔 별표 별표로는 대한민국 아버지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등 뒤에서 아지는 해를 바라볼 때엔 눈물이 나더구나 라는 가사를 부를 땐 한국인 고유의 효사상과 부모님 세대의 희생을 떠올리게 하며 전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직접 작사, 작곡한 별표 별표 내가 왜 거기서 나와 별표 별표는 록과 트로트를 결합한 파격으로 젊은 층을 사로잡았고 별표 별표 찐이야 별표 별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응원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성실한 노력은 결국 보상받는다는 사회적 희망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아들 같아서 92세 노년 팬이 보낸 긴생 편지에 영탁은 왜 울었나? 사건의 발단은 최근 잠실 실내체육관을 가득 메운 그의 단독 콘서트 별표 별표 TAKSHOW 별표 별표에서였습니다. 공연의 열기가 최고조에 달하고 히트곡 찐이야의 열광적인 무대가 끝난 직후였습니다. 땀으로 흠뻑 젖은 영탁은 잠시 숨을 고르며 "이건 사실 예정에 없던 순서입니다." 라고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이어 별표 별표 공연 시작 전 올해 92살이 되셨다는 팬분께서 제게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편지 한 통을 전해주셨습니다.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아서 여기 계신 내 사람들, 팬들을 지칭하는 영탁의 애칭과 꼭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별표 별표라며 곱게 접힌 편지를 펼쳤습니다. 순간 영탁인의 영탁 팬덤 애칭의 응원봉 물결은 잠잠해졌고 1만여 관객은 숨을 죽인 채 그의 입술에 집중했습니다. 영탁은 떨리는 목소리로 편지 내용을 읽어내려갔습니다. 영탁 총각, TV에서 막걸리 한 잔을 부르는데 어찌나 구성지게 잘 부르는지 꼭 우리 아들 녀석이 고생 끝에 성공해서 내 앞에 와서 노래하는 것 같아 눈물이 다 났소. 내가 시집와서 남편과 과일 장사를 할 때 참 서러운 일이 많았지. 그럴 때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한 가락이 위로였는데 이제는 영탁 총각 노래가 내 마지막 위로요. 기쁨이라오. 15년이나 고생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 마음이 다 아팠다오. 그래도 이렇게 꿋꿋하게 버텨줘서 우리 같은 늙은이들에게 좋은 노래 들려줘서 참말로 고맙소. 떨리는 손으로 눌렀었을 법한 편지의 내용을 읽어 내려가던 영탁의 목소리가 점차 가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어르신, 기라며 애써 웃어 보이려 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이미 울음에 잠겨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숙인 채 아이처럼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 모습을 본 팬들은 한 목소리로 불지마, 괜찮아, 유를 연호했고 그 위로의 함성은 잠실벌을 가득 메우며 스타와 팬이 하나가 되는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습니다. 진정성의 힘, 한 통의 편지가 증명한 시대적 의미와 국민 훈장. 이 장면은 단순한 팬 서비스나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한평생을 치열하게 살아온 노년 팬의 인생 서사와 15년의 무명을 딛고 일어선 한 가수의 성장 서사가 음악이라는 매개를 통해 완벽하게 교차하고 공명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 대중문화 평론가는 영탁의 서사는 성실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우리 사회의 보편적 가치를 담고 있다며 노년 팬의 편지는 영탁의 음악이 단순한 유흥을 넘어 누군가의 삶을 통째로 위로하고 자식의 성공을 기원하는 부모의 마음까지 대변하고 있음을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다. 이는 그 어떤 평론가의 극찬이나 방송사의 대상보다도 더 값진 국민 훈장과도 같다고 그 의미를 분석했습니다.
수많은 디지털 메시지가 빛의 속도로 소비되고 잊히는 시대에 한 사람의 체온과 시간, 인생의 희로애락이 담겨있는 친필 편지라는 아날로그적 유물은 그 어떤 화려한 무대 연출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것은 차트 순위나 앨범 판매량 같은 정량적 지표로는 결코 측정할 수 없는 사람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움직이는 진정성의 힘을 증명한 것입니다. 90이 넘은 팬이 영탁을 총각 또는 아들처럼 느끼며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은 사랑은 시간을 초월한다는 말이 결코 비유적인 표현이 아님을 우리 눈앞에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콘서트에서 보여준 영탁의 진솔한 눈물은 그의 음악 여정에 있어 가장 빛나는 훈장이자 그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중요한 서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그가 왜 수많은 팬들로부터 별표 별표 내 가수 별표 별표라 불리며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지, 그의 성공이 결코 반짝이는 신기루가 아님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만약 그의 15년이라는 고난의 시간이 좋은 술을 빚기 위한 담금질의 과정이었다면 한 팬의 인생이 담긴 이 편지는 그 술을 가득 채워 세상에서 가장 깊고 향기로운 향을 내게 한 화룡점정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화려한 스타의 모습 뒤에 가려진 그의 인간적인 고뇌와 팬들을 향한 진심은 앞으로 그가 걸어갈 국민 가수의 길을 더욱 단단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담긴 편지, 그리고 그 진심의 뜨거운 눈물로 화답한 가수의 이야기. 여러분은 이 감동적인 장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던 영탁의 노래가 있다면, 혹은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이 있다면 댓글로 그 마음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에 큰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5년의 담금질, 국민 가수가 되기까지의 서사, 수없이 많은 오디션 낙방, 그러나 음악 꿈 놓지 않아. 가수 영탁의 성공 스토리는 이미 그 자체로 한편의 감동적인 인간극장입니다. 2005년 발라드 곡 사랑한다로 데뷔한 그는 이후 R&B 그룹 타키온의 멤버로 또 화요비 등 유명 가수의 가이드 보컬과 보컬 강사로 활동하며 15년이라는 긴 세월을 묵묵히 버텨냈습니다. 수없이 많은 오디션에서 낙방하고 목소리는 좋지만 개성이 부족하다는 냉정한 평가를 들으면서도 그는 단 한 번도 음악의 꿈을 놓지 않았습니다. 이 길고 어두웠던 시간은 그의 음악의 깊이와 진정성이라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을 더해주는 담금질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TV조선 별표 별표 내일은 미스터트롯 별표 별표를 만납니다. 최고 시청률 35.7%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운 이 국민적 프로그램에서 그는 매 무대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첫 무대에서 나훈아의 사내를 불러 오라트를 받으며 가능성을 입증했고 그의 인생곡이 된 별표 별표 막걸리 한 잔 별표 별표로는 대한민국 아버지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등 뒤에서 아지는 해를 바라볼 때엔 눈물이 나더구나 라는 가사를 부를 땐 한국인 고유의 효사상과 부모님 세대의 희생을 떠올리게 하며 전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직접 작사, 작곡한 별표 별표 내가 왜 거기서 나와 별표 별표는 록과 트로트를 결합한 파격으로 젊은 층을 사로잡았고 별표 별표 찐이야 별표 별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응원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성실한 노력은 결국 보상받는다는 사회적 희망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아들 같아서 잠실을 울린 어느 90대 팬의 진생편지 콘서트 현장 눈물 바다의 전말. 사건의 발단은 최근 잠실 실내체육관을 가득 메운 그의 단독 콘서트 테이크쇼에서였습니다. 공연의 열기가 최고조에 달하고 히트곡 찐이야의 열광적인 무대가 끝난 직후였습니다. 땀으로 흠뻑 젖은 영탁은 잠시 숨을 고르며 별표 별표 이건 사실 예정에 없던 순서입니다. 별표 별표라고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이어 별표 별표 공연 시작 전 올해 92살이 되셨다는 팬분께서 제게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편지 한 통을 전해주셨습니다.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아서 여기 계신 제 사람들, 팬들을 지칭하는 영탁의 애칭 과 꼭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별표 별표라며 곱게 접힌 편지를 펼쳤습니다. 순간 영탁이 딱이야 팬덤의 상징인 응원봉 물결은 잠잠해졌고 1만여 관객은 숨을 죽인 채 그의 입술에 집중했습니다. 영탁 총각, TV에서 막걸리 한 잔을 부르는데 어찌나 구성지게 잘 부르는지 꼭 우리 아들 녀석이 고생 끝에 성공해서 내 앞에 와서 노래하는 것 같아 눈물이 다 났소. 내가 시집와서 남편과 과일 장사를 할 때 참 서러운 일이 많았지. 그럴 때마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한 가락이 위로였는데 이제는 영탁 총각 노래가 내 마지막 위로요 기쁨이라오. 15년이나 고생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내 마음이 다 아팠다오. 그래도 이렇게 꿋꿋하게 버텨줘서 우리 같은 늙은이들에게 좋은 노래 들려줘서 참말로 고맙소. 떨리는 손으로 눌러 썼을 법한 편지의 내용을 읽어 내려가던 영탁의 목소리가 점차 가늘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어르신, 기라며 애써 웃어 보이려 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이미 울음에 잠겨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참지 못하고 고개를 숙인 채 아이처럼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 모습을 본 팬들은 한 목소리로 별표 별표 둘지 마, 괜찮아.
별표 별표를 연호했고 그 위로의 함성은 잠실벌을 가득 메우며 스타와 팬이 하나가 되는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습니다. 한 통의 편지가 증명한 진정성의 힘과 시대적 의미, 국민 훈장과도 같다. 이 장면은 단순한 팬 서비스나 해프닝이 아니었습니다. 한평생을 치열하게 살아온 노년 팬의 딘생 서사와 15년의 무명을 딛고 일어선 한 가수의 성장 서사가 음악이라는 매개를 통해 완벽하게 교차하고 공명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한 대중문화 평론가는 영탁의 서사는 성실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우리 사회의 보편적 가치를 담고 있다며 별표 별표 노년 팬의 편지는 영탁의 음악이 단순한 유흥을 넘어 누군가의 삶을 통째로 위로하고 자식의 성공을 기원하는 부모의 마음까지 대변하고 있음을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다. 이는 그 어떤 평론가의 극찬이나 방송사의 대상보다도 더 값진 국민 훈장과도 같다. 별표 별표고 그 의미를 분석했습니다. 수많은 디지털 메시지가 빛의 속도로 소비되고 잊히는 시대에 한 사람의 체험과 시간, 인생의 희로애락이 담겨있는 친필 편지라는 아날로그적 유물은 그 어떤 화려한 무대 연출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것은 차트 순위나 앨범 판매량 같은 정량적 지표로는 결코 측정할 수 없는 사람의 마음을 근본적으로 움직이는 진정성의 힘을 증명한 것입니다. 90이 넘은 팬이 영탁을 총각 또는 아들처럼 느끼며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모습은 사랑은 시간을 초월한다는 말이 결코 비유적인 표현이 아님을 우리 눈앞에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국민 가수의 길, 진심으로 계속될 그의 무대, 빛나는 훈장이자 정체성을 규정하는 서사. 이번 콘서트에서 보여준 영탁의 진솔한 눈물은 그의 음악 여정에 있어 가장 빛나는 훈장이자 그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중요한 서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그가 왜 수많은 팬들로부터 내 가수라 불리며 절대적인 지지를 받는지, 그의 성공이 결코 반짝이는 신기루가 아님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만약 그의 15년이라는 고난의 시간이 좋은 술을 빚기 위한 담금질의 과정이었다면 한 팬의 인생이 담긴 이 편지는 그 술을 가득 채워 세상에서 가장 깊고 향기로운 향을 내게 한 화룡점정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화려한 스타의 모습 뒤에 가려진 그의 인간적인 고뇌와 팬들을 향한 진심은 앞으로 그가 걸어갈 별표 별표 국민 가수의 길 별표 별표를 더욱 단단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이 담긴 편지, 그리고 그 진심의 뜨거운 눈물로 화답한 가수의 이야기. 여러분은 이 감동적인 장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던 영탁의 노래가 있다면, 혹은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이 있다면 댓글로 그 마음을 나눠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에 큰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층 분석 아날로그 감성이 이끄는 진정성의 시대, 영탁의 눈물이 보여준 K콘텐츠의 미래. 영탁이 콘서트에서 90대 노년 팬의 친필 편지에 눈물을 보인 사건은 오늘날 인공지능과 메타버스의 시대에 역설적으로 더욱 중요해지는 아날로그 감성의 힘과 진정성의 가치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는 영탁 현상이 단순한 팬덤 이벤트를 넘어 K콘텐츠 시장의 미래 방향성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1. 디지털 피로감 시대의 아날로그의 역설적 가치, 손글씨의 감동. 수많은 정보와 콘텐츠가 디지털로 소비되는 시대에 친필 편지라는 아날로그적 유물이 수천 명의 관객과 스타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디지털 피로감 속에서 진정성 있는 아날로그적 교감에 대한 대중의 갈증을 보여줍니다. 손으로 직접 쓴 글씨에는 시간과 정성, 그리고 긴 생의 희로애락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 그 어떤 화려한 디지털 연출보다 강력한 진심의 울림을 선사합니다. 이는 빠름과 편리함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느림과 정성이 가진 역설적 가치를 재조명합니다. 2. 팬과 스타의 경계 허물기, 상호 존중 기반의 수평적 관계. 영탁이 예정에 없던 순서임에도 편지를 읽고 팬들과 공유한 것은 별표 별표 팬을 동료이자 가족처럼 여기는 그의 진정성 있는 태도 별표 별표를 보여줍니다. 제 사람들이라는 애칭 사용과 팬들이 돌지마, 괜찮아를 연호하며 스타를 위로한 모습은 과거 수직적이었던 스타팬 관계가 상호 존중과 공감을 기반으로 하는 수평적 관계로 진화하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히 소비자를 넘어 아티스트의 성장 과정에 함께하는 동반자로 인식되는 새로운 팬덤 문화의 단면입니다. 3. 노년 팬덤의 부상과 세대 통합의 의미, 인생의 위로가 되는 음악. 90이 넘은 노년 팬이 영탁의 노래에서 마지막 위로와 기쁨을 얻고 아들 같은 마음으로 그의 성공을 기원하는 모습은 노년 팬덤이 K트로트 시장의 중요한 축으로 부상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지지는 단순히 음악 소비를 넘어 삶의 희로애락을 함께하고 세대 간의 정서적 교감을 이끌어내는 깊이 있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영탁의 음악이 부모님 세대의 희생과 효사상을 자극하며 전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한 것처럼 세대 통합의 가치는 K콘텐츠의 지속 가능한 성장의 핵심적인 요소가 됩니다. 45년 무명의 서사가 주는 희망의 메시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영탁의 15년 무명 생활과 그를 지지하는 팬들의 진생 편지는 별표 별표 성실한 노력은 결국 보상받는다는 보편적인 희망의 메시지 별표 별표를 전달합니다. 이는 좌절과 어려움을 겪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며 아티스트의 성공 서사가 사회적 희망으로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긍정적 가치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는 대중에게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삶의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5. 정량적 지표를 넘어선 정성적 가치, 진정성이 만드는 국민 훈장.
대중문화 평론가가 그 어떤 평론가의 극찬이나 방송사의 대상보다도 더 값진 국민 훈장과도 같다고 평가한 것처럼 영탁의 눈물은 별표 별표 차트 순위나 앨범 판매량 같은 정량적 지표로는 측정할 수 없는 진정성의 가치, 별표 별표를 증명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은 보이지 않는 가치이지만 아티스트의 브랜드 이미지와 대중적 신뢰를 구축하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이는 K콘텐츠 시장에서 진정성이 새로운 흥행 코드로 부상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영탁의 이번 콘서트 에피소드는 디지털 시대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교감과 진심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K콘텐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중요한 힌트가 될 것입니다. 영탁의 15년 무명 생활과 노년 팬의 편지가 당신에게 가장 큰 감동을 준 이유는 무엇인가요?